네, 안녕하세요. 스타만들기입니다. 오늘은 요런 난타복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요 난타복은 안에 샤론 공단으로 이렇게 컬러풀하게 넣어 드렸고요. 요 컬러를 검정색 어, 크리스탈로 살짝 가렸습니다. 가려서 크리스탈이 볼륨감이 좀 있어서 또 얇고 안이 살아, 살랑살랑 비치기 때문에 어, 또 굉장히 또 어떤 새로운 느낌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깃은 요렇게 요런 동전으로 넣어드렸고, 가슴에 또 꽃패치 이렇게 또 금 꽃패치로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. 허리는 벨트가 따로 없이 벨트를 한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드렸고요. 삼조구는 옆으로 올 수 있도록 준비를 했고, 요 눈물고름은 이 전체 의상이 어, 약간 어, 어둡기 때문에 요거 밝은 톤으로 이렇게 어, 고름을 딱 넣어 드렸습니다. 굉장히 또 밝게 비치면서 어, 포인트가 딱 되는 것 같고요. 안에는 이렇게 앞판은 찍찍이로 이렇게 붙여 드렸고요. 안에는 안에 끈 하나 넣어서 어, 끈으로 묶을 수 있도록 이렇게 사이즈 조정해서 찍찍이로 이렇게 찍찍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어, 사이즈를 조절해서 어, 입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어, 뒤태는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여기 이 라인은 어, 허리띠를 한 듯한 그런 라인으로 준비해 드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